자, 이 곡은 여기 도돌이표 그냥 안 지키고 넘어갈게요. 시험 볼 때. 그다음 여러분들이 박자 선택을 처음에 잘 하셔야 돼요. 저는 사실 조금 빠르게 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조금 더 느리게 한번 볼게요. 자, 왼손 반주가 코드 세음이 동시에 쫙 모아서 잘 치려면 이제 손에 어느 정도의 긴장도를 가지고 이렇게 끊어야 돼요. 그 다음 오른손의 끝에 스타카토가 있죠. 힘있게 끊어. 여기는 오른손 좀 누르고 액센트 왼. 왜 웃어? 2번 가로로 갈게요. 크레센도가 있으니까 여기 자리 잘 잡아요.